우리 토끼띠 분들 몸도 조금 가볍고 어깨도 조금 가볍고, 그 전에는 막, 아, 여기 아파, 무릎 아파, 허리 아파 막 이랬었단 말이야. 근데 몸이 조금 개운해짐 느끼지 않으세요? 좀 무언가 청소된 느낌? 좋은 일이 없는데 좋은 일이 좀 있을 것 같은 이런 느낌? 이런 게 조금 있어 보이고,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무당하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 주제는요, 2025년 하반기 1963년생 63세 토끼띠 운세 알아볼 거예요.
네.
토끼띠 분들이 올해부터 이제 삼재에 이제 들어서셨는데 삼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고요.
네.
네, 이제 이분들이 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셨는지 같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제 토끼띠 63세 되시는 분들은 좀 여자분들 보잖아요. 그러면 혼자 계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희한하죠. <laughs> 그 다음에 누구랑 같이 있다고 해도 같이 있는데 외로운 건 더 힘들잖아. 그래서 또 힘드신 분들 많이 봤고. 그래서 이제 남자들도 그랬던 것 같아. 남자들도 혼자 계시는 분들이 이제 좀 있어요. 우리가 이제 뭐 고진살이라고도 하고, 이제 외로울 고라고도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제 이분들이 평생 살면서 자기가 한 만큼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조금 힘겨움이 조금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역시도 이제 둘러보면 삼재 이제 문턱이잖아요. 근데 오히려 저는 이분들이 삼재 때 건강만 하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다른 거는 좀 걱정 없으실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예를 들자면 조금 자식으로 조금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내가 왠지 모르게 그 전에 삼재 때, 삼재 전에 오히려 더 힘들었었기 때문에 무언가 정리되면서 시작하고 싶은 마음, 뭐 예를 들자면 이 나이에 무슨 63세에 이사를 가는데 이사 가고 싶어. 작년에 이사했어. 올해 이사했어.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이런 기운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삼재라고 해서 나쁜 거는 아니다. 들어오는 삼재라 해서. 그렇지만 다행히도 이제 건설 현장이나 이제 예를 들자면 운전을 업으로 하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좀 사고수가 조금 보이세요. 하반기 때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좀 조심하셔야 되고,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더 괜찮기는 해요. 뭐 예를 들자면 이혼을 하고 싶었는데 서류 정리가 안 돼가지고 너무 한 막 고생을 한 10년 소박을 썩었어. 근데 뭐 하반기 때 아니면 내년 봄에 무슨 정리를 한다던가, 그러니까 관재가 조금 따라드는데 그 관재가 좋은 관재인지 안 좋은 관재인지, 나한테 어떻게 작용이 될 관재인지 그거를만 좀 판단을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들이 여자분들 같은 경우 노시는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 거의 무슨 일을 하시고 무언가에 종사하고 계시고, 아니면 혹여라도 이제 자기 취미생활이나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고, 그 다음에 이런 이 토끼띠 분들은 혼자 사시는데 애인은 꼭 있었던 것 같아. 제가 보면.
보통 이제 우리가 해묘미 삼합이라고 하잖아요. 중에 양띠들은 오히려 좀 혼자 계시는 분도 조금 덜어 있으셨고, 돼지띠 분도 좀 혼자 덜어 있으신 분도 있었는데, 양띠, 토끼띠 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인이라도 있어. <laughs> 애인이라도 있어. 뭔가 있어. 특히 여자분들은. 그리고 남자분들이 오히려 혼자 계시면 혼자 이제 묵묵히 이제 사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고, 그래 보이더라고. 근데 일단은 토끼띠 하반기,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어르신들 너무 염려하시지 않으셔도 되고, 물건 있으신 거 있으시면 내셔도 되고, 매매 매도 상담하셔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단지 뭐냐면 너무 이른 변동 이동수나 나가지 않을 문서가 또 나간다면은 그거는 조금 생각을 조금 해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못 팔렸던 거는 조금 묵혀있던 거는 하반기에 조금, 아니면 내년 봄자락에 조금 움직임은 조금 있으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지금 또 동짓달 되면은 또 내년의 기운을 먹습니다. 근데 다행히 이제 윤달이 이번 올해 껴가지고 조금 하반기부터는 제가 여름자락부터는 그래도 우리 토끼띠 분들 몸도 조금 가볍고 어깨도 조금 가볍고, 그 전에는 막, 아, 여기 아파, 무릎 아파, 허리 아파 막 이랬었단 말이야. 근데 몸이 조금 개운해짐 느끼지 않으세요? 좀 무언가 청소된 느낌?
음,
이제 그냥 무슨 좋은 일이 없는데 좋은 일이 좀 있을 것 같은 이런 느낌, 이런 게 조금 있어 보이고, 그 다음에 또 올해는 하반기에, 그 다음에 올해 상반기에 뭐 예를 들어 손자를, 손녀를 안아봤다든지, 외손녀든 외손자든 해서 내가 할 일이 또 생겼어.
음,
그래서 나한테 웃음을 조금 줬던 해 아닌가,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어찌되든 간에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전에 너무 힘드셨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괜찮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하반기 때도, 그래서 이제 단지 이제 하반기 생일이신 분들은 이제 그 고비만 조금 잘 넘기시면, 자기 생일달만 좀 잘 넘기시면 그래도 무탈하게 조금 움직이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지혜롭게 조금 넘기셨으면 좋겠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시술이나 막 이런 거 조금 하실 분들 더러 있으시고, 이제 잊지 말으셔야 될 건 뭐 사돈이든 뭐 나의 친가든 외가든 누군가가 돌아가셨잖아요.
음.
그러면 이 사자상문 때문에 조금 힘드실 수 있어. 뭐냐면 그거는 내가 몸에 신호탄이 오거나 내 일가 친척 중에 나의 자식 중에도 아플 수가 조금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이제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 토끼띠 분들이 가장 하반기에 가장 크게 들어오는 운을 좀 얘기를 다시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크게 들어오는 운은 금전운이겠지.
네, 네.
좀 해결되는 게 있으니까.
어, 어,
올 여름? 여름? <laughs> 이때부터 조금 풀리는 수준이니까 이분들이.
음, 음,
연세는 드셨어도 무언가 해소되는 느낌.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장사가 안 됐어. 여름자락부터 좀 장사가 오히려 나는 되는 형국.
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아, 다른 때는 10개를 해야지, 내 하루 매출이 됐어. 근데 한 세네 사람으로 하루 매출이 된다든지, 이번 달에 안 되면 다음 달에 잘 되고, 그래서 그걸 메꾸는 형국.
음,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
음,
그리고 문서를 크게 지어가지고 몇 년, 7, 8년 전에, 8, 9년, 7, 8년, 한 10년 세력 그 안짝으로 문서를 너무 큰 거를 내가 지어버렸어.
음,
그랬는데 그것 때문에 너무 머리가 아팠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그게 조금 목돈이 막 들어가긴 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 뭔가 빵 터져가지고 어느 정도 해결된 느낌.
어,
그러니까 매도가 안 돼서 고민했었던 게 해결되는 느낌, 이런 느낌? 이렇게 보면은 제일 좋겠는데, 그 다음에 귀인도 들어온다고.
음. 근데 어떻게 보면은 진짜 삼재인데, 어,
삼재인데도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건강이 조금 이분들도 걱정이 되기는 하죠.
아,
건강 쪽으로. 그래서 내년, 내후년까지는 건강 조금 돌다리도 두드려 보셨으면 좀 좋겠다.
음,
그래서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삼재를 갖다가 이렇게 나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는 차라리 빌고서 불안에 안 떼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 토끼띠 분들 좀 하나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건 뭐냐면, 돈을 빌려주거나 내가 빌리거나 하면, 예, 돈 사고는 납니다. 손재. 그 다음에 막 주식이나 코인, 특히 코인 같은 거, 그 다음에 뭐 어디에다 뭐 투자한다, 비트코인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무리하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힘들게 벌어놨던 지하금전, 그 다음에 내 주위 사람들까지 이제 또 막 너도 한번 해봐라, 이거 괜찮단다, 너 이거 괜찮아 해가지고 내가 오히려 욕을 먹게 되고 사람들한테, 이런 거는 좀 보이니까 돈 사고는 조금 조심하셔야죠.
음,
그리고 삼재 동안 힘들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좀 생각하시면 답이 조금 보이시거든요. 근데 이제 점을 보는 이유는 우리가 막아가자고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기도도 막아갈 수 있고, 어떤 행위도 막아갈 수 있어서 제자들도 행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보고 있으시다가 제가 아니어도 돼요. 보고 있으시다 마음에 드시면 행사 참여, 아니면 어디라도 쌀 좀 올리고, 그러면서 좀 지혜롭게 조금 넘기셨으면 좋겠어.
음, 음,
특히 이제 엄마야들이 조금 소심한 부분들이 조금 있으셔서 생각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생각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조금 실현하는 거. 그 다음에 좀 답답증이 조금 나는 거는 똑같은 얘기를 토끼띠 분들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자면 뭐 쥐띠 분들하고 이렇게 해드리잖아요. 그러면 토끼띠 분들은 망설임이 되게 많으시고, 오히려 이제 쥐띠 분들은 훅 잡으세요.
음,
그건 뭐냐, 판단력이 더 빨라. 이 쥐띠 분들이.
음,
그러니까 비교하는 게 아니고 예를 들자면이야. 그래서 이제 토끼띠 분들이 너무 힘들게만 살아오시고 몇 년 동안 너무 힘드셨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들이 일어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연, 월, 일이 다 틀리잖아요, 사람마다.
음, 음,
그래서 운기는 다 다를 수 있어요. 이거는 종합해서 어떤 띠를 보는 거기 때문에 평균 올해는 이 정도의 운을 가지고 이 띠가 간다라는 거를 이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름자락부터 오히려 조금 금전도 풀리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전에 삼재가 오기 전에 너무 힘들었던 부분, 내가 꼬이지 않았나.
음, 음.
어떤 예를 들자면 이거야. 내가 어떤 사람 너무 오해했어. 오해했는데 그게 나의 잘못이었네. 나의 잘못이었네. 그래서 내가 그런 건 아니었나. 한번 좀 다시 생각해 보셨으면 좀 좋겠다라는 생각 좀 들어요.
아, 마지막으로 이 63세 토끼띠 분들에게 좀 해주실 마지막 충고나 조언 해주시고 마무리 해볼게요.
네네.
네.
이때까지 너무 종종걸음으로 지내셨고, 그 다음에 또 불안 속에 또 지내셨고, 근데 토끼띠 분들의 성향이 여리단 말이야.
음.
여린데 그래서 상처도 잘 받고, 반대로요, 약간 소녀 감성도 있어. 그래서 그러니까 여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요 그 포인트 있잖아요. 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나를 주춤하게 했던 그 포인트만 엄마들이 찾으면 될 것 같아. 이게 자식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남편일 수도 있고, 이게 나일 수도 있고, 형제 자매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어. 이 포인트만 딱 찾아내시면 훌훌 털고 하반기 즐겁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전은 나쁘지 않으니 힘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무슨 매장이나 그 다음에 이제 장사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먹는 장사는 그래도 좀 더 나으실 것 같고, 그 다음에 물건을 팔더라도 이게 금방금방 소모되는 있잖아요. 뭐 마트나 이런 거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옷이나 전자제품 이제 요런 품목들은 조금 기계를 다루는 거는 이제 복불복일 것 같아요. 터의 기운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상문이 들었다라고 제거하시고 하반기에도 깡총깡총 말고 말 달리듯 재물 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